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구 급 지방직 서울시입니다. 자, 요지 문제. 자, 요지하면 또 우리가 자주 나오는 게 또 요지문, 주제문 아니겠습니까? 어때요? 주제문 고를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 고르겠습니다. 전개 방식은 뭔데요? 여러분 그런 말 많이 배우죠? 아니, 그런 걸 왜 해야 될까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말하는 거 잘 들어보시고요. 자, 어, 전체 지문을 읽을 시간이 없으니 또는 강조해서 읽을 필요 없다까지 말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요 지문이 주제문을 딱 찾아내면 이걸 그대로 답에 집어넣으면 된다. 읽지 않아도 된다. 굉장히 멋있고 화려하고 괜찮아 보이죠. 그쵸? 여러분, 빵 셔틀 하십니까? 빵 셔틀 뭔지 아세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납득이 가야 행동하는데 아무 납득도 안 가는데 묻고 따지 말고 친구가 와서 어쭈 저쭈 설명도 안 하고 그냥 빵 사와 하면 뭐 걔가 다리가 부러졌거나 뭐 여러 가지 있어야 되는데 그럼 여러분 바로 행동에 옮기십니까? 바로 답 골라요? 응, 알았어, 이거 답이구나 라고. 여러분 그렇게 문제를 푸십니까? 누구도 이게 주제문이라는 확신할 수 없으며 주제문을 쓸 수 아닐 수도 있고 주제문을 안 쓸 수도 있고, 그렇죠? 그게 바로 빵 셔틀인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강사가 있다면 절대 그 사람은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지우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빵 셔틀 시켜주는 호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호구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두 번째, 주제문이 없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전개 방식까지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전개 어, 방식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비교대조 열거 인과관계 서사 예시 이런 게 국어입니까? 아니면 영어입니까? 영어 강사가 이제 할 짓이 없으니까 이상한 것까지 끌어당기는 거예요. 왜 끌어당길까요? 이거 영어 하세요. 근데 왜 이런 거 할까요? 간단합니다. 구문독해 가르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이유는 간단해요. 구문독해 자체가 규칙이 많고 자신이 실제 시험을 평가해보니 해보, 자기도 해보니 야, 이거 시간 안에 못하겠는데 나도 못하는데 애들이 하겠어? 아, 그럼 내가 어떻게 방법을 잡아야겠구나 하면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의 강사들은 그렇게 허접해요. 첫 번째, 느립니다. 인간으로서 느립니다. 어떤 경우도 구문독해 하면서 빨리 할 수가 없어요. 분석해야 되니까. 인간을 분석하면서 해석한다는 것은, 두 가지를 번갈아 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이 내가 그렇게 뛰어나지 않습니다. 느려요. 자, 느립니다. 그래서 부정확해요. 느린데 왜 부정확하냐? 구문독해 자체가 완벽하지가 않아요. 이 자체가. 그래서 예외가 많은 이유가 바로 증명이 된 거예요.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부정확하니까 해석이 엉망인 경우도 많겠죠. 그래서 해석이 산으로 가는 경우도 많죠.
예를 들어서 구문독해를 봅시다. 이 문장 구문독해를 보면 똑같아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똑같습니다. 단어가 똑같아요. 그런 뜻이 다르죠. 물리적, 심리적 환경에 따라서 뜻이 바뀌어요. 자, 이게 호텔에서 쓰게 되면 이것은 위에 있는 건 뭐가 됩니까? 호텔에서 쓰게 되면 호텔에서 호텔에서 글을 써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아, 이거 무료로 비용 무료로 쓸 수 있는 뜻이고 이거는 예약되어 있는 뜻이죠. 의미가 바뀌어요. 문법 구문은 의미를 전달하지 않아요. 구조만 알려주는 거지. 그냥 그들은 잘 모르는 거예요, 영어를요. 아유, 저 선생님, 저희 학교 선생님이 얼마나 영어 잘하는데 지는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잘 가르치는 건 아니에요. 또한 비유를 하자면 자전거 타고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릴 수 없어요. 노력해도 안 됩니다. 그게 뭐다? 구문독해다. 구문독해가 자전거예요. 반드시 바꿔야 됩니다. 아, 근데 제가 해석할 때 해석을 해도 헷갈리던데요. 그래서 틀렸어요. 웃기는 소리. 그냥 선택지 영어를 잘못 해석한 거예요. 또는 까먹었거나 읽거나 읽다 까먹었거나 잘못 해석했거나. 자, 이런 것을 우리가 바꿔야 됩니다. 바로 구동력을 자전거가 아닌 자동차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아이 열 명 중에 아홉 명의 선생님들이 전부 다 구문독해 하라고 하는데 왜 당신만 그러십니까? 지구가, 예? 지구가, 지구가 있고 태양이 돈다고 그 당시에도 천 명 중에 구백구십구 명은 과학자들도 얘기했어요. 학교 선생님들도. 똑같은 거예요. 자, 갑니다. 진실은 간단해요. 여러분, 내가 말하는 거 지금 읽으면서 들으면서 주제문을 고르세요? 내가 말하는 거 주어 동사 찾고 분석하고 있습니까? 상식이잖아요. 책 읽으면서 여러분들 보세요? 주제문 찾아요? 예, 소설책 읽으면서 주제 찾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신문 보면 주제, 주제문 찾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왜 영어만 들으면 이상한 짓거리 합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갑니다. 주다이즘에서 우리는 주로 우리 행동으로 정의를 해요. 우리가 행동으로 정의해야 된대요. 라고 이를 사람이 말하고 있대. 이 사람은 시니어 랍비고, 랍비라면 이제 성직자예요. 템플 뭐뭐뭐에서 성직자입니다. 몬트리올인. 당신은 정말로 의자에 앉아서 하는 뭔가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의자에 앉아서 탁상공노하듯이 뭐 나 좋은 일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상가처럼 좋은 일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의자에 앉아서. 이러한 개념은 바로 주다이즘의 그러한 개념, 티쿤 알라 오슬람이라는 올, 올람이라는 그러한 개념과 관련돼 있어요. 그것을 번역해 보면 세상을 고쳐라 이래요. 자, 우리의 잡은 인간으로서의 우리의 잡은 그녀가 말하기를 고치는 거래요. mend. 뭘 고쳐? 부서진 것을 고치는 거래요. 그것은 우리의 의무래요.
단지 우리 스스로와 서로를 돌볼 뿐만 아니라 또한 보다 나은 세상을 우리 주변을 만드는 거죠. 이러한 철학은 선, 우리가 말하는 선을 어, 어떠한 기저에 깔리는 서비스, 봉사의 어떤 기저에 깔리는 거로서 개념화했어요. 그러니까 선은 봉사의 아주 기본에 깔리는 거야. 그런 것을 개념화한 거죠. 그래서 물어보는 대신에 나 좋은 사람이야? 라고 물어보는 대신에 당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물어보고 싶을 겁니다. What good? 나 이 세상에 좋은 일 했어? 좋은 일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이 사람의 성전은 이러한 믿음을 실행하게, 안이든 밖이든 그들의 커뮤니티 안밖에서 실행하게끔 해요. 예를 들어서 그들이 스폰서를 해주는 거죠. 두 명의 피난민 가족들을, 베트남에서 온 가족들을 어, 카나다로 가게끔 예, 이렇게 도와주고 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주제문 모르겠어요. 전개 방식 모르겠어요. 뭐가 중요합니까? 읽어놨으면 머릿속에 남는 게 있잖아요. 자, 요지 고릅시다. 자, 우리 세상을 고치는 일을 해야 된다. 정답. 맞잖아요. 커뮤니티는 귀농을 해야 된다. 실제 보호처로서. 왜 보호처? 우리는 선을 믿음으로써 개념화해야 된다. 이런 말이 없었어요. 믿음을 한다는 얘기. 성전들은 그쵸? 커뮤니티에 기여해야 된다. 그런 말 없었어요. 그쵸? 예, 반드시 우리는 세상을 고쳐야 되지 않겠니? 치료해줘야 되지 않겠니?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